좀 기분이 나빠. 좀 사, 선생님들마다 푸는 방식이 다른데 나는 이런 방식으로 그냥 아예 아싸리 풀어버리는 편이거든. 이건 오, 육, 팔 같은 경우에 설명을 좀 할게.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얘가 되었어 이랬어. 그러면 사실 자 봐, 말을 잘 해야 돼. 우리가 필요 충분할 때도 헷갈렸던 그거거든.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했더니 얘가 되었다 그랬어. 그럼 거꾸로 이 그래프가 거꾸로 x축으로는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c만큼 평행이동했더니 그게 바로 얘랑 같아요. 이런 소리거든. 그지? 거꾸로야, 거꾸로. 원래 있던 애를 원래 있던 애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이 그래프가 됐다라고 하는 건 이 그래프 입장에서는 얘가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c만큼 원래 플러스 일 c였으니까 돼야지만 이 왼쪽 오른쪽 그래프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들마다 약간 다른데 이 그래프를 이렇게 벼- 이동시키는 사람도 있지만 나는 이게 편하더라 해서 말을 그냥 차라리 이해해서 하는 게 너희들이 먼 훗날 더 훨씬 나을 수 있어. 그래서 어 얘를 평행이동시킨 거를 에이비가 얘는 미지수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얘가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된 게 y는 x분의 삼이기 때문에 거꾸로 요렇게 갔다라고 하면 x축으로 x 플러스 일이 돼야지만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고 얘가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지금 알고 있어야 되는 꿀팁이 뭐냐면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 비율 있지. X 앞에 있는 계수 비율이 지금 얼마인 것 같아? 얼마야? x분의 이엑스니까 이지, 이. 이지. 얘가 이야. 자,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야. 이 여기에서 x 점근선이 얼마야? 삼이지. Y 점근선은 원래 이거 막 줄을 샤샤샥 해야지만 구해지지. 그치? 하지만 y 점근선은 x 앞에 있는 계수비야. 아, 무조건. 그래야지 빨리 풀 수 있어. 그러면 얘는 점근선 아까 전에 우리 했던 거 생각해봐. 얘 x는 삼이고 y는 어디 갔어? y는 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거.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도 봐. 아까 이 번도 얘는 k 때문에 일부러 그 짓을 해야 돼. 다 해야 돼. 다섯 개 다 바꾸는 거 해야 돼. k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그랬어. 그런데 지금 이 번 같은 경우에도 분모가 영이 되게끔 한 x가 x 점근선 그리고 x 앞에 있는 계수 b가 y 점근선.
X 점근선 마이너스 삼, Y 점근선 플러스 이. X 점근선 플러스 이, Y 점근선 마이너스 일. 알겠지? 아까 전에 그걸 왜 구했다고? K값 때문에 걔는 그렇게 한 거야. 알겠지? 걔도 할 수 있어야 돼. 이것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얘가 애초에 이지? X점근선이 이란 말이야. 맞지? X점근선이 이고, 그러니까 얘가 원래 X점근선이 다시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고 지금 마이너스 C였잖아. 그치? 내가 앞에 거 얘기하다가 지금 옆에 거 얘기 듣다가 뭘 까먹었어 지금 잠깐만. 그러면 아 뭐든 다 어쨌든 했어야 되겠네. 통분을 해야지. 얘 왼, 왼쪽에 있는 거랑 오른쪽에 있는 거랑 같은 거니까 지금. 맞지? 내가 이렇게 해서 어, 왼쪽 오른쪽 같다고 해도 되고, 이거 말고 지금 너희들 연습할 때니까 이거 말고 이러지 말고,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나는 그냥 원리 원칙대로 할래 라고 해서 평행이동이 원래 떠올라서 원리 원칙대로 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하면 y 빼기 c는 x 빼기 일 플러스 a, 이 x 빼기 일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맞지? 그것이 뭐랑 같다? 는 y는 x분의 삼. 이렇게 해서 서로 계수 비교해서 찾아도 돼. 왜냐면 얘가 어떻게 어떻게 됐든 간에 x 빼기 일 플러스 a, 이엑스 빼기 이 플러스 b, 물론 c는 이게 바깥에 있어. 근데 얘도 이제 통분해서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벌써 a가 일이라는 게 보이지. 분모가 영이니, 분모가 x 플러스 영이니까 a가 일이라는 게 보이면서 내가 얘를 c를 x 플러스 x 빼기 일분의 c x 빼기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계수 비교해도 돼. 둘 다 똑같은 이야기인데 뭐가 편하냐는 너희들이 알아서 결정하는 거야. 알겠지? 그런 이야기고, 오백칠십일 번 같은 경우가 그래프 잘 그려주자인데 이게 뭔, 뭘 잘 그려야지만 되냐면 x절편, y절편을 잘 그려야 되는 거야. x절편이나 y절편을 못 그리면 잘 안 나온다고. 자, 그래프를 그리면서 갈게. 먼저 첫 번째, 이제 너희들이 배웠기 때문에 뭘 하냐면 이렇게 해볼게. 분모가 영이 되는 x가 얼마지? 삼이야. 그리고 x 앞에 계수비가 얼마지? 또 삼이야. 맞지? x분의 삼 엑스니까 삼이야. 그런데 여기에서 k가 얼마인지를 구해야 되잖아. 맞지? k가 얼마인지를 구해야 되거든. k가 얼마인지 구해야지만 내가 이 그래프인지 이 그래프인지 둘 중에 하나 찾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런데 k가 얼마인지를 구할 때는 정말 얄짤없이 원래 처음부터 그 짓을 했어야 됐어. 그럼 선생님 이거 왜 알려줬어요? 어떤 때 문제를 풀 때 x 점근선, y 점근선만 물어보는 문제도 있어. 그때 이렇게 해버리면 된다고. 하지만 얘는 k가 중요한 상황이니까 내가 k를 구하는 원래 했던 방식인 요, 요딴 식으로 했던 거 있지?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니까 그럼 벌써 k가 칠이라는 생각이 들지. 요거 삼 x, x 빼기 삼분의 칠. 그럼 얘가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또 다른 모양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x절편 y절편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 근데 나는 솔직히 일, 첫 번째 식을 선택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면 전사분면을 다 지나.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아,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고 답이 있구나. 아이씨. 무조건 삼 사분면을 할 수 없겠어. x절편, y절편을 찾아야 될 것 같아. y절편 찾는 게 더 좋거든. 그래서 x에다가 영을 한번 넣어볼게. 그랬더니 삼분의 이야. 삼분의 이가 여기지? 그러면 절대 이렇게 될 리가 없어. y절편이 음수가 아니니까. 모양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몇 사분면을 안 지나? 삼 사분면을 안 지나. x절편, y절편을 둘 다 찾아줘야지만 가능한 이야기라고 했어. 그래서 삼 사분면 이렇게 얘기할 거야. 계산이 빠르면 순식간에 할 수 있어. 사실 기말고사 성적 올리기 쉬워. 자, 그리고 뭐지? 아, 이게 이거구나. 어, 이게 내가 밑에 걸 해버렸구나. 이걸 해야 되는데 사실, 사실 근데 오백육십구 번은 같은 문제는 정의역 치역, 정의역 때문에 정의역이 주어졌어. 정의역이 주어졌는데 그때 치역이 뭐냐라고 할 때 내가 추천하고 싶은 건 너희들 머릿속으로 지금 그림이 순식간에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그림을 그려서 그때의 y의 값을 고민을 해보는 거야. 예를 들어 그림을 그려서 얘가 x절편, y절편 찾기 위해서 x 빼기, 아, x절편, y절편은 x점근선, y점근선 찾기 위해서 요렇게 플러스 이렇게 해주잖아. 그럼 x점근선이 하나는 x는 플러스 일, y는 플러스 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모양도 플러스 일인 거 보니까 요 모양이 될 거야. 맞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리고 나서 얘가 지금 뭘 말하고 있냐면 얘가 요렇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건데 x가 영과 일 사이에서의 y의 값, 영과 일 사이면 일은 여기 있지, 영은 여기 있잖아. 그때 y 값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내가 파란색으로 표시할게. 여기서부터 영과 일 사이에서의 y 값 영, x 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에 해당하는 y 값 찾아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뭘 넣냐면 x 영만 넣으면 돼. 얘를 보고 어떤 사람이 만약에 야, 영 넣어 이렇게 얘기하면 걔는 그림을 눈으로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애거든. 근데 지금 현재 너희들은 그런 방식은 맞지 않아. 빠르게 그림을 그려서 내, 얘가 원하는 게 뭔지를 찾는 게 그게 더 좋아. 그렇게 해야지만 되고. 그리고 일과 삼 사이면 삼은 여기 있을 거고 일은 여기 있잖아. 그리고 여기 부분에 해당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건 거야 지금. 그지? 그러면 이때 y의 값이 여기서 여기랑 여기 계속 작아야지만 되는 거니까 이 y 값을 찾아야지. 금방 하잖아. x에 영을 넣어봐. y가 플러스 일이지? 아, y가 일보다 작아야 되는구나. 는이 들어가나? 여기 는 있으니까 는 넣어줘야지. 이런 식인 거지.
그리고 삼을 넣어주면 삼, 삼. 삼 빼기 일이면 이, 오. 이분의 오보다 크다. 여기. 같다 된다? 삼이니까 같다 된다. 그럼 답이 일 번이야. 일 번, 삼 번 중에 고민이 될 수 있어. 근데 일 번, 삼 번 중에 고민을 하지 말고 얘가 지금 영일 때가 는이 들어가? 그럼 는 들어가. 삼일 때가 는 들어가? 는 들어가. 그래서 이분의 오도 들어가고 일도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얘가 말하는 대로 그래프들을 봐주는 거지. 그렇게 해야 돼. 알겠지? 자, 오백칠십 번도 치역의 값이 이렇게 주어졌어. y는 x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육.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치역이 주어졌어. 치역이 주어졌을 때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정수의 합인데 y는 x 플러스 일에 이에 x 플러스 일 플러스 사가 됐지. 그럼 이는 x 플러스 일에 사 플러스 이가 됐어. 그지? 이제는 너네 이거 일도 아닐 거야, 진짜. 하나 자주 하니까 이제 익숙하지? 그래, 난 네가 좋아할 줄 알았잖아. 여기 이. 이 확실하잖아. 함수 단원보다도 유리함수, 무리함수가 더 확실한 거야. 그래프 확실하고. 최대값, 최소값 문제 중에 유리함수, 무리함수처럼 쉬운 부분이 없어. 왜냐면 끊기는 부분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진짜 확실한 거야. 솔직히 함수 부분은 괜찮아. 자, 얘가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얘가 사기 때문에 모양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거기까지는 알겠고. 자, 그런데 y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어. y가 영보다 작대. y는 누구냐면 y는 얘가 y축이거든. y축에 해당하는 이것이 영보다 작으니까 이 부분 있잖아. 여기 여기. 색칠을 좀 다른 색깔로 해봐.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 y가 사인 부분이 있겠지. y가 사보다 크대. 그럼 여기, 여기. 요렇게 되게끔 하는. 그 x의 값을 찾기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되지만 되냐면 y가 영이 될 때 x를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아. y가 영이 될 때. 그래서 y가 영이 될 때를 찾기 위해서 영은 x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육인데 분모가 절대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걸 양변에 곱해도 영이거든. x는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거든. x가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x가 여기 는 있지? 마이너스 삼부터 여기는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은 점근선이기 때문에 절대 같아질 수가 없어. 요 범위 하나랑 이런 식으로 요 범위 하나랑 두 번째 y가 사가 되게끔 해줘. 여기다가 사는 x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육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이엑스 플러스 육. 그리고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이엑스 플러스 육. 이항하고 이항해서 x가 일이야.
내가 그림을 좀 잘못 그렸지? x가 일인 거 맞지? 마이너스 일 아니고? 맞아? x 일인 거 확실하게 볼게. 일 맞지? 그러면 이제 그림을 너무 극단적으로 그려놔가지고 그림이 어떻게 그림이 그려지냐면 사일 때 일이나 봐. 이렇게. 여기 일. 그리고 얘가 원하는 건 연두 색깔로. 여기 부분. 여기 사일 때. 그러면 x가 어떻게 되냐면 또 하나는 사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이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인데 일은 는. 요 두 범위가 답이야. 그 중에서 정수가 누구냐 이거야, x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하나, 마이너스 이 하나, 마이너스 일은 안 되고 영 하나, 일 하나 이렇게. 그래서 모든 정수의 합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 그래프를 잘 그려야 된다고. 그 아이를 진짜 응원해. 그 요렇게 생긴 그래프에 점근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어. 이거야 이거. 이거라고. 이 문제라고. 이 문제에 x가 이니까 a가 얼마겠니? 마이 돼야지. 맞지? 그리고 y 점근선 할 필요도 없잖아. 얼마야? 삼이야. 끝이라고. 이게 아까 전에 내가 그 공식 알려줬던 이유야. 자, 이것도 역시나 점근선이 같다라고 나왔어. 그러면 첫 번째 거 분모가 영이 되게끔 하는 x가 얼마다? 마삼이다 하고 나왔고, 그러면 x가 점근선, 점근선 x가 마삼이다. 그리고 점근선 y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 그지? 그리고 이걸 통해서 내가 얘를 찾을 거야. 어떻게 찾을 거냐면 y는 하면서 삼, x 점근선이 이거니까 x 플러스 삼 이렇게 놔줘야 돼. 여기서 좋다고 허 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 거야. 이건 절대 안 돼. 최고차 어, x 앞에 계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줘야지만 되고, a도 y가 마이너스 이인 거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육! 요게 끝이야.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해서 a는 마 육, b는 구. 유리함수 쉽지? 남들은 어려워하고 너희들은 쉽게끔 내가 계속 지금 이런 걸 뭐라고 하지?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어. 가스라이팅이야. 쉽지? 쉬운 거야. 쉬운 거야. 왜? 쉽게 풀면 쉬운 부분이야. 다른 애들은 어렵게 하라 그래. y는 ax, 이거 저기 문 좀 닫아줘. 우리 중학생은 이길 수가 없단다. 니네 그 잊으면 안 돼. 니네도 중학생 때 그랬어. 그랬나? 안 그래, 안 그랬지?
여기 자, 이거는 삼 콤마 사를 지나고 점근선의 방정식이 나왔어. 자, 이제 이렇게 나왔으니까 우리가 금방 할 수 있어. 일단 x가 이가 되니까 a는 일이라는 거 알겠지. 분모가 영이 되니까. y가 삼이 되니까 b가 삼이라는 거 알겠어. 그러면 이제 x 빼기 이에 삼 엑스 플러스 c고 삼 콤마 사를 x, y 넣어주면 c가 얼마다 하고 나온다는 소리지. 뭐 일도 아니잖아. 맞지? 음, 아까 전에 거 그거 하고 나면 일도 아닌 그러한 부분이야. 자, 이제 대망의 내가 어렵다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게끔 해야 된다랑 아까 전에 했던 그 A가 범위 구하는 거 말이야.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하는 거랑 또 하나는 사사분면을 유난히 안 지난다라고 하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거든. 아까 그 문제의 어 뭐라고 하냐, 활용 문제인데 그 중에 또 유리함수 중에 다른 애들이 너무 어려워하는 파트가 또 이 파트야. 대칭이 되거든, 유리함수가. 애초에 유리함수가 대칭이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어디에 대칭이야? 점대칭이야, 유리함수가. 근데 그러한 점이 누구냐면 바로 점근선에, 점근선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 쳐볼게. 이렇게 이렇게 있다 쳐볼게. 얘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잖아. 점근선의 교점의 좌표가 대칭이 되게끔 하는 그 점 좌표야. 점대칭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운 거란다, 너희들이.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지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배운 건데 이 점을 기준으로 얘네들이 똑같이 모양이 그려져 이런 소리야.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떤 점에 대해 대칭이에요? 라고 물어, 말을 했어. 그럼 그 점이 무엇이냐면 x가 마사, y가 이잖아. 이게 바로 마이너스 사 콤마 이가 대칭이 되게끔 하는 그 해당하는 점이 되는 거야. 이거는 좀 외우고 있으면 되게 편한 문제야. 내가 외우라고 하는 거 외우고 있어야 돼. 외우고 있어야 돼. 이거는 되게 편한 부분이야. 이렇게 했어. 그런데 직선에 대해도 대칭이라고? 라고 할 때 직선이 뭐냐면 이 직선이지. 맞지? 이 직선이 있어. 근데 이 직선이 뭐냐면 이 직선과 생각했을 때 기울기가 이건 약간 무조건이야, 얘들아. 무조건이야. 내가 옛날에 그래서 얘는 x가 일인 부분을 원했기 때문에 a는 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하은이 조금 이해 갔어? 하나만 더 풀어볼까? 요거도 그래. 얘가 요거에 대해 대칭이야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어떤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 엑스에 대해 대칭이야 라는 말이 나올까? 애초에? 절대 안 나온다는 소리야.
그냥 이거 아니면 요거에 대해 대칭이야 라고 애초에 얘 모양이 여기서 변할 수가 없는 문제라고. 이 문제는. 그냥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되어 있어. 그 중에 얘는 마이너스 일이래. 오케이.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점근선만 구하면 돼. x는 이, y는 삼. 점근선의 교점이 이거야. 이 직선이 얘 지난다고. 알겠지? 대칭되는 선의 기울기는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로 변하지 않는다. 걔는 만고의 진리다. 당연한 소리다. 그렇게 하고 봤더니 아, 또 이렇게 하네. 얘랑 얘랑 이렇게 나왔는데 또 기울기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로 그냥 정해져 있지? 맞지? 자, 그러면 또 하나. 이렇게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얘의 교점이 아까 전에 뭐랑 같았지? 두 직선의 교점이 뭐랑 같았지? 점근선의 교점과 같았잖아. 그럼 얘는 거꾸로 물어보고 있어. 여기서 지금 모르는 게 점근선의 교점을 몰라. 근데 두 직선이 아예 주어져 버렸어. 그럼 우리는 두 직선에 뭐를 찾으면 돼? 교점을 찾으면 돼. 그게 문제 포인트야. y는 x 플러스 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해서 더해. 이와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x는 그러면 이분의 삼이야. 그래서 x가 이분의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그거를 x는 이분의 삼, 내가 틀리면 얘기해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됐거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어, 너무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까? y는 y는 x가 이분의 삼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서 x 빼기 이분의 삼. 이거를 어렵게 어렵게 선생님들이 설명하려고 이를 앞으로 빼고 막 이러거든. 하지 마. 너희 일단 이렇게 해. 이렇게 하고 나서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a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삼이야. 그리고 번분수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실수를 제일 줄여. 알겠지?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이엑스 빼기 삼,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그리고 약분 했더니 이엑스 빼기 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는 음! 할 필요가 없었네. 이런 것도 답이야. 근데 여기는 어차피 애초에 a랑 b를 찾아달라 했으니까 모양이 똑같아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래서 곱을 찾아주면 되겠어. 이런 얘기야. 할만하지?